있는데요.
어디서요?
교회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 일을 하시는 거예요?
네. 교회에서 뭐 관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교회에서 일한 지가 좀 너무 오래돼서 지금 뒤돌아보면 17년이 됐어도 뭐 이루어진 게 없고, 겨우 이제 먹고 살고 애들 키우고 하는 것밖에 이렇게 살다가는 진짜 뭐 답이 없겠다 싶어가지고 그 경매를 한번 제가 찾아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한 1년 반 정도를 내가 계속 유튜브를 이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협회장님 유튜브를 많이 듣고 거기서 사실 이 마인드가 아주 중요하더라고요. 이 마인드가 처음에는 아주 열했다면은 이제는 뭐 협회장님 말씀 듣고 나서는 좀 내가 좀 대범한 마인드로 바뀌었, 아직도 멀었지만 <laughs> 아직도 멀었지만 그래도 많이 좀 따라갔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제 강화에 그 집이 하나 있었는데 그걸 이제 팔고 돈이 좀 있어서 그 돈으로 뭘 할까 그냥 집을 살까 하다가 아, 경매를 배워보고 싶다 그래서 한 2년 전에 한번 제 협회에 와가지고 문 두드렸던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용기가 안 나서 600만 원이라는 돈이 아깝고 <laughs> 용기가 안 나서 그냥 머뭇거리다 2년이라는 세월이 훌쩍 넘어가 버렸는데 그것도 아까운 것 같아요. 시간이 돈이라는 것을
시간이 돈이죠.
그때는 그렇게 크게 못 느꼈거든요. 이제 당장 돈이 이렇게 나가는 거에만 급급했지 그 시간이 아깝다는 얘기를 못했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대한공경매협회를 알게 되고 또 협회장님을 알게 되고 그래서 이제는 경매를 제대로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집사람 먼저 꽂아놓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후기에 내가 들어가려고 그랬었는데 저분이 협회장님이 김호수 씨 들어와요, 들어와요 이렇게 <laughs> 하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자꾸 내리에 스치고 해서 여러 각도로 한번 생각해 보게 돼서 이게 오게 됐습니다. 좀 잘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44살 박주희라고 하고요. 인연을 맺게 된 거는 이제 요 앞에 계신 분 때문에 들어오게 됐는데, 사실 한 1년 정도 전부터 굉장히 집에 들어오기만 하면은 저희 남편이 유튜브를 보고 막 계속 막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히 좀 하라고 <laughs> 막 이제 면박을 많이 줬었는데, 어떤 내용인지를 모르니까 이제 그때 당시에는 전혀 몰랐기 때문에 그냥 뭐라고 이제 막 하기만 했었는데 나중에 이제 얘기를 듣고 협회를 방문하고 이제 이런 시스템을 알게 되고 나서는 아, 내가 또 모르는 새로운 세계가 있었구나. 이게 맞는 길인가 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발을 들이게 됐고요. 제 개인적인 말씀을 잠시 드리자면 제가 좀 굉장히 일찍 결혼을 했습니다. 이른 나이에 결혼을 하다 보니까 사회 경험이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진로 문제를 고민을 하면서 공무원이 이제 제 적성에 딱이다라는 생각을 해서 공무원을 준비를 하다가 이제 남편을 소개받아서 만나서 이제 바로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면서 사실 남편 원망을 참 많이 했습니다. <laughs> 내 꿈도 못 펼쳐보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나도 나름대로 그런 게 있었는데 해보지도 못하고 이제 바로 이제 아이 키우고 한 가정을 책임져야 될 그런 위치에 오다 보니까 모든 게 막막하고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마냥 그러고 있을 수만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공무원을 이제 계속 이제 남편이 또 다행히 감사하게 또 응원을 해줘서 준비를 했었어요. 한 2년 준비하다가 떨어져 보기도 하고, 면접에서 떨어지기도 하고, 이제 필기에서 떨어지기도 하고, 이제 시행착오를 많이 겪다가 한 2년 정도 했는데 2년 넘어가기까지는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아니겠다. 이거는 내 희망만 가지고 내 꿈만 가지고 계속 끌고 가기에는 한 가정도 있는데 내 위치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깔끔하게 포기를 하고 그냥 일반 기업체 들어가서 취업을 하자 생각을 하고 지금 이제 은행에 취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행정 사무를 이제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몇 년째 은행에서 근무는 하고 있는데 실상 은행하고 저하고 어떤 금융적인 거하고 저하고는 전혀 매칭이 안 됩니다. 전혀 아는 것도 없고 개인적인 재테크라고 하면은 그냥 단순히 적금 드는 거? 그거밖에 몰랐기 때문에 너무 무지한 상태에서 시작을 해서 사실은 지금도 걱정이 많이 돼요. 그래서 이게 경매라는 거에 대해서도 시스템을 너무 모르고 하기 때문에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좀 이왕 발 들여놨으니까 앞으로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이제 제 주변 분들한테도 그렇고 가족분들한테도 그렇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성공하는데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다잡고 있습니다.
그 동두천 지행동 사건.
예.
그게 김선희가 만든 거야. 그 친구가 지금 그 당시에 농협이 그 당시엔 지점장까지 안 가다가 이제 경매한 이후로 한 2년인가 있다 승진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친구도 그 은행 근무했거든요. 근데 아마 그 다시 태어나도 이 길이라는 그 방송 들어보지 않으셨어요? 그 킹왕짱 옥션에 있나?
네.
네. 거기에 그 공부하는 과정이 자기가 방송을 제가 그 당시에 취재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뭐냐면 특징이 뭐냐면은 12시에서 1시 사이가 밥 먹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면은 그 동료들한테 뭘 시켜놔라 그래. 그러면은 음식이 바로 나오는데 시간 걸리죠. 그 다음에 나오면 뜨겁죠. 그러면은 천천히 먹게 되잖아. 그러니까 12시부터 지하 주차장에 있는 자기의 차 안에 가서 30분 정도를 TM을 하는 거야. 여러분들 시세조사 했죠? 시세조사를 막 하고 후다닥 가면은 음식이 식어 있어. 그럼 빨리 먹고 들어와서 근무하고. 그게 1번. 그 다음 내가 퇴근할 때든 뭐든 차를 타고 다녀라. 대중교통을 타면은 뭐 하는 거 없이 넋을 놓고 다니잖아요. 근데 자기 자가용을 타고 다니면은 이렇게 벽에 그 뭐 공인중개도 있지만 건물에 임대도 나오고 막 하죠.
네. 네.
또는 이제 내가 그 자동차를 타고 퇴근하기 전 또는 출근할 때쯤에 어떤 사건 번호를 우리가 그 물건을 보고 출근할 수 있잖아요. 퇴근도. 그러면은 그 일대 부동산 전화번호를 미리 캐치해서 전화를 하면서 가는 연습을 해라. 여러분들한테 과제 하루에 2회씩 TM을 그 전화를 해보라는 것은 그야말로 최저의 트레이닝 부하죠. 죽어도 이 정도는 하세요라는 뜻으로 하루에 2개지. 하루에 2개에서 큰 부자 된다고 약속할 수 있겠어요? 아, 안 되지.
네.
그래도 남보다 나아. 스파레쥬 있으면은 전국 남보다 나아. 여기는 완전 질이 다르니까. 그 정도 해도 그냥 가서 돈 벌어, 대충. 그런데 고수는 안 되지. 고수는 안 되지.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해줬더니 그때부터 차를 몰고 출근할 때, 퇴근할 때 이제 전화기를 계속 듣는 습성을 들인 거죠. 그래서 그 친구가 쓴 리포트예요. 아까 그게. 여러분들이 보셨던 게. 그러니까 공부 패턴 알려드렸어요. 점심시간을 그렇게 활용하는 거, 출퇴근 시간에 그렇게 하는 거. 이러면 출퇴근은 여러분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물건을 임장을 전주권을 사고 팔고 수리하고 세놓고 팔 때까지 한 번도 내려가지 않았어요. 입찰을 할 때부터도. 대신 입찰할 때 그 당시에 이제 나한테 한번 100만 원을 줬어.
본부장님.
그래서 그 당시에 데리고 있었던 직원들이 둘이를 내가 내려보냈어.
음.
입찰 당일날.
네.
입찰 대신 나갈 수가 없으니까.
음.
그래서 얘네들 직원들 보고 쓰라고 하고 아침에 이제 얘네들은 새벽 한 4시 반에 뜬 거죠. 그래서 전주에 도착을 해서 7시쯤 될 때 이제 이거를 찍어서 그래서 그 다가구 전체를 찍어라. 복도랑 문하고 뭐 1층에 주차 공간에 뭐 지저분한 거라든 천장 뭐 혹시 물샌 자리 뭐 이런 게 이제 찍은 거죠. 그다음에 인근에 이렇게 그 골목 초입 부분 이렇게 그러니까 앉아서 받아볼 수 있게끔 찍어서 나한테 왔고 내가 이제 그 전송해줬죠.
그러고 나서 입찰한 거예요. 그리고 낙찰 받고 세 드리는 것, 하다못해 명도는 전부 전화로 했고 수리하는 것도 전화로 다 했어요. 업자 놓고 업자한테 도배한 거 좀 돌려주세요. 그럼 보고 요건 왜 그러죠? 저건. 자, 경매는 입으로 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90%가 입으로 해요. 그러니까 말을 잘해야지 경매를 잘해. 근데 말은 입으로 하는 거예요? 머리로 하는 거예요?
머리.
머리로 하지. 머리를 써서 말을 하지. 그래서 그 머리가 좋으면 그냥 말을 잘하냐? 아니다. 장단점 훈련, 조사 포인트. 그걸 알아야 말을 하지. 그래야 뭘 물어보잖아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지금 서로 대화하면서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듣고 아, 뭐가 궁금하네? 조사 포인트가 따라라락 생겨. 그 조사 포인트가 있으면 그걸 물어봐. 그럼 물어볼 때 어떻게 물어봐야지 이 분위기를 해치지 않겠는가를 또 생각해. 그냥 물어보고 싶다고 바로 탁탁탁탁 물어보지 않죠. 그거는 이제 그 검찰에서는 그렇게 묻지. 그죠? 근데 검찰이나 유능한 경찰들도 어때요? 조금 달래가면서 물어보잖아.
네.
해장국 사주면서 에이, 먹어! 아이씨, 담배 한 대 줄까? 뭐 이러면서 걔가 막 이러면서 사실은요 그러면서 다 불잖아. 그런 어떤 기법이 필요하죠. 그게 이게 머리로 하는 거다. 근데 이제 그거를 잘 이해했어요. 선희는 그걸 진짜 잘 이해했어. 그 다음에 그 당시에는 팟빵 시절이기 때문에 내가 방송을 하면 그 음원을 듣고 분석을 해요. 그래서 어떤 말을 왜 하셨죠까지 분석해서 끝나면은 한 다음 날 또는 빠르면 몇 시간 후에 전화가 와요. 확인하고 싶은 거지. 그잖아. 이 멘트가 이런 뜻인가요? 궁금한 거야. 그 말은 뭐예요? 멘트를 분석한다라는 거죠. 대부분 듣고 좋은 소리네. 그래 그래 이러고 말잖아. 그러나 어떤 단어와 문장을 들으면 도기안이라는 사람이 아, 이런 단어를 썼어. 이게 뭔 뜻인 거야? 아, 어떤 의도가 있으니까 말을 했겠지? 의도를 찾아내더라고요. 매우 중요해요. 사람은 대충 말하지 않아요. 특히 저 같은 교육업을 계속 그 직업이잖아요. 교육업이가. 그리고 그 여러분들이 하는 시세조사도 모르는 사람한테 정보 빼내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모르는 사람한테 나가세요 하는 거고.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한테 견적이 얼마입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그러니까 말을 어떻게 해야만 내가 원하는 목표를 얻게 되죠. 그러니까 그 어떻게에 대한 연구를 집중적으로 해야 돼. 앞으로도 계속. 그 어떻게는 아까 그때 말한 것처럼 화법 4가지 꼭 섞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음색, 음의 고조도 중요하다 그랬죠. 말하는 거에 완급도 되게 중요하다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이게 시세조사 입대기 다 써놨던 거예요. 왜냐하면 시세조사 강의 자체가 예전에는 여기서 그 정식 교육을 여기에서 할 때는 기본적으로 6일을 한다, 7일을 한다, 7일을 하면 4일간을 그거래. 그 정도로 방대한 양인데 그 당시에는 화상제도가 없다 보니까 여기서 1박 2일 만나면 여러분들 간에도 흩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공부가 깊이가 안 생기죠. 근데 지금은 이제 대충 몇 가지 힌트만 줘도 집에서 본인들끼리 계속 얼굴을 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달라진 거죠. 엄청나게. 그러니까 시세조사를 귀신같이 잘할 수가 있어, 지금은. 그런데도 책을 미리 써놓은 이유가 뭐냐면 양이 너무 방대하다 보니까 강의할 때 얘기하면 사람들이 지쳐버리고 안 듣고 이해가 깊지 않은 상태에서 흘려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책으로 미리 써놓으면 자기들이 독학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얘기를 들으면 듣고 나서 또 보면 이 말이었네. 이런 이제 교재를 만든 거예요. 그게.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당시에 느꼈던 거가 서진 씨는 이런 거를 어떻게 그렇게 잘 눈치채? 라고 물은 적이 있었다. 그랬더니 제가 상대하는 게 은행에서 보험, 적금 이런 거 팔잖아요.
네.
그거 팔려고 하다 보면은 그 사람이 이걸 내가 이 사람한테 팔 수 있겠다.
음.
그걸 판단을 하게 되잖아. 그러려면 이 판단 요소가 뭐예요? 아, 통장에 어느 정도 적금이 있고 이 사람 직업이 뭐고 원하는 걸 안단 말이야. 그 원하는 조건을 아니까 그 조건에 맞는 상품을 싹싹 설명을 해줬더니 계약을 하는 거야. 그 과정에서 뭐가 이루어집니까? 시세조사를 하잖아. 뭘 원한다, 뭘 어떤다, 저쩐다. 근데 그걸 또 이 사람이 듣기 좋은 언어와 단어로 설명을 해주잖아. 그러니까 이제 계약을 하는 거야. 즉 뭐냐면 시세조사 화법을 어느 정도 자기가 반 정도는 흉내내고 있었던 거죠. 이거가 경매로 이 연결을 못 시켰을 뿐이지 이 능력이 개발됐던 거야. 대부분은 이제 예를 들면 태석 씨 같은 경우에는 설계고 뭐 이러면은 사람들하고의 어떤 대화보다는 자기 일에 더 많은 에너지를 쏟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도 이렇게 약간 좀 붙임성이 좀 있죠. 여러분들이 볼 때. 말도 좀 잘하죠. 이거는 술을 많이 마셔서.
맞습니다.
술까지 안 마시고 그냥 와가지고 이렇게 탁 이렇게 근무만 하면 완전히 고리타분한. 우리가 제가 경험을 해보면은 웹 프로그래머들이 그렇게 소심하고 말을 많이 안 늘더라고. 안 늘어. 소심해. 그러니까 고치기가 남들보다 지하 500m 안반수까지 파고 들어가다 보니까 나오려면 한 세월 좀 걸려. 근데 이제 남들은 막 돌아다니고 있고 약간이라도 1, 2m라도 공중부양해서 다닌 사람들은 들으면 바로 알아. 이게 우리 양문이 약간 좀 높다 보니까 약간 에베레스트 같은 데 걸려 있어. 그러니까 지하에서 보면 까마득하고 약간 떠서 다니다 보면 잡을 것 같고 막 이렇게 보여. <laughs> 이렇게. 어? 그래서 이제 은행원들의 유리한 점이 있다. 그러니까 주희 씨가 유리한 점이 있다는 얘기를 이렇게 길게 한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그 약간 유리한 점이 있어요. 남들보다 말을 계속 갖고 놀잖아요. 그 매일 사람을 응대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매일 응대하다 보면 이렇게 눈치가 빨라져. 아니, 그죠? 이제 그런 거가 아마 이제 그 경매로 잘만 연결하면, 그 다음에 또 문서 작성을 잘해. 근데 이 스파레쥬의 시세조사는 문서 작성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여러분들 우리 회사의 직원들 다 교육생이잖아요. 그죠?
네.
특히 그 소영이도 보면 집이 그때 보셨죠? 20 몇 채, 30채 가까이 있어요.
음.
그죠?
네.
겉으로만 보면은 가난해 보이지? <laughs> 실제 보면은 되게 등기가 많은데도 애가 그거에 대한 뭔가 이 프라이드가 없을 뿐인 거야, 그냥.
음.
남들은 몇 개 있어도 막 고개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걔는 그게 없어. 안 그래요?
충전이 그렇죠.
충전이도 지가 있는데 지가 선배인지 몰라. 내가 야, 너가 선배야. 그러면 아, 그래요? 이렇게 되는 거야. 응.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게 이제 큰 부자가 될 기본 자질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작은 부자 될 애들은 몇 개 가지고 막 그냥 콧대 세우고 그러거든. 그게 이제 벌써 이 그릇이 요만하다 보니까 물 한 두 컵 따랐는데 애가 벌써 넘치는 거야. 우리는 이제 막 그 태평양처럼 돼가지고 아무리 쏟아부어도 항상 모자라야 되는데 이제 그런 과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수양이 필요하다고 한 거예요. 마인드가 안 되잖아요. 그럼 이거를 한 몇 개 담고 끝내버려, 인생을. 그래서 오전에 제가 기봉 씨 글 쓰면서 쓴 이런 말이 있을 거예요. 성장판이 빨리 닫히는 사람도 있잖아. 어려서부터 애기들이 성장판 관리해 주잖아요. 키 크고 하라고. 근데 우리 때는 이제 부모님 세대 못 먹고 못 살아서 안 됐는데 이게 성장판이 다치지 않게끔 막 되게 막 마사지도 해주고 뭐 줄넘기 하면 키가 커진다고 막 그러잖아.
네.
그런 행위가 계속 필요한 거예요, 자기 관리가.
투자하시는 여러분들도 성장판이 빨리 닫히지 않게끔 자기 관리가 되게 필요해요. 중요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준희 씨가 아무래도 이제 공부 좀 하려 그럴 때 어떻게 꼬임을 당해가지고 인생을 망쳤다라고 해서 오수 씨에 대한 불만이 있었군요. 유튜브 관리해야 된다고 동영상 직원을 둘이나 뽑아놨는데 중간에 왜 끊어? 없을 때 하는 거를 스트레스 받네. 이게 팟빵용으로 좋아요. 상담해주는 거. 안 그러면 내가 돈 안 나오는데 상담할 것 같아?
그래서 계속 얘기하는구나. 아, 그게.
몰랐었어? 손발이 안 맞네. 도둑질도 손발이 맞아야 되고. 중요한 얘기 했는데. 아시겠죠?
네.
특히 그 마음으로 아마 선희 씨 영상, 그 뭐지? 선희 씨 문서를 다시 한번 떠보시고 선희 씨 파일을 다시 한번 들어보면 아, 이 말이었어? 이게 또 다르게 보여요. 특히 이제 선희 씨는 그 집안에서 반대가 많았죠. 되게 많았어요. 지금은 이제 두 분이 도와주잖아요. 반대가 많았어. 그리고 이제 한 1년인가 바짝에서 경매 물건 3개인가 샀지? 4개인가? 3개인가? 5개? 그 연결이 이제 안 돼서 문제인 거지. 연결이 안 돼버려. 이제 중간에 다른 투자로 빠져버리는 게 문제야. 그게 이제 내가 바라볼 때는 성장판이 닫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경매는 일반인들이 잘 안 하죠.
네.
투자자가 적죠.
네.
그러니까 투자자가 적은 쪽이 뭐예요? 블루오션이라는 거예요. 맞죠?
네.
대통령 한 명, 시장도 소수, 국회의원도 소수, 블루오션. 레드오션은 막 한 집 건너 한 집이 뭐 닭집이고 막 오리집이고 이래버리잖아요. 호프집이고 이래버리면은 필히 이 사업에서는 큰 부자는 절대 안 나오는 거예요. 왜? 돈을 나눠 먹으니까. 그러니까 나눠 먹지 않는 시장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경매라는 것도 부동산 쪽에서는 약간의 블루오션이고 이거를 꾸준히 유지해 나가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권투 선수들이 체중 관리하기 힘들어 하잖아.
네.
막 먹어버리고 그냥 술 한 잔 땡겨버리면 체중 오버돼 버리니까 막 계속 땀 입고 뛰잖아요. 그 관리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 컨디션 관리를 꾸준히 해줘야 되거든. 자금 관리도 해줘야 되고 컨디션 관리도 해줘야 돼. 근데 그거를 안 하고 이제 이렇게 배불뚝이 관장처럼 되는 게 이제 분양하고 밑에 있는 급매 수준 내려가고 막 이제 소개받고 땅이 어쩌고 뭐 이런 것들이 전부 이 구름 아래에 있는 애들.
경매는 구름 위에 둥둥 떠다니는 약간의 천상계 같은 느낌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굳이 천상계까지 와놓고서는 다시 이렇게 하강해서 인간계로 내려가는 것은 올바른 선택이 아니죠. 이제 가끔 제우스처럼 천상계 놀다가 심심해 죽겠으니까 인간계 와서 여자 꼬시고 돌아다니고 이러면 좋은데, 어? 천상계에 딱 이제 아예 하강해서 거기서 터전을 만들어 버렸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서 성장판이 끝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얘기해 줬습니다.
예.
자, 그 다음.